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가깝고 더 깊어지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함께 동행하는 자는 한 뜻을 품어야 한다 하셨기에 오늘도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구합니다. 우리에게 성령으로 가르치시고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헌금한 손길들 위에 복을 주셔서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고 하는 일에 방해되는 모든 것들을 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거룩한 기쁨과 감사가 우리 입술을 떠나지 아니할 수 있도록 축복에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오 장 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아모스서 오 장 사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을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길갈은 반드시 사로잡히겠고 베델은 비참하게 될 것임이라 하셨나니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렇지 않으면 그가 불같이 요셉의 집에 임하여 멸하시리니 베델에서 그 불들을 끌 자가 없으리라. 정의를 쓴 쑥으로 바꾸며 공의를 땅에 던지는 자들아. 묘성과 삼성을 만드시며 사망의 그늘을 아침으로 바꾸시고 낮을 어두운 밤으로 바꾸시며 바닷물을 불러 지면에 쏟으시는 이를 찾으라. 그의 이름은 여호와시니라. 그가 강한 자에게 갑자기 패망이 이르게 하신즉 그 패망이 산성에 미치느니라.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아멘.
우리 하나님은 자기를 찾고 부르짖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신다라고 약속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찾고 구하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반대로 얘기하면 찾지 않고 구하지도 않는 자는 나는 너를 모르겠다 하실 수도 있는 하나님이란 뜻이죠. 성경을 보겠습니다. 시편 구 편 십 절입니다. 시편 구 편 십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편 구 편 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그랬어요. 다윗이 온갖 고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 하나를 분명히 고백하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알고 제대로 고백하며 찾고 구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버리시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제대로 기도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외면하시지 않는 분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예수께서도 그래서 이 땅에 계실 때 기도하셨고 제자들에게도 기도 외에는 이런 역사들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오늘 저녁에 우리는 기도하러 나왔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외면하지 아니하실 것이고 버리지 아니하시리라고 믿습니다. 그런 기도에 성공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문제는 기도하면 버리지 않는다 하셨던 그 하나님이 예수의 입술을 통해서 이렇게도 말씀하셨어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하셨어요. 이래서 이제 성경이 어려운 겁니다. 부르짖으면 버리시지 않는다며. 그런데 주여 주여 한다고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시면 이게 부르기는 부르는데 뭔가 제대로 불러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지요. 그래서 오늘 제대로 주를 찾고 구하고 부르짖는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아모스를 통해서 크게 두 가지 배웠습니다. 하나님은 한 가지 죄에 급박하게 화를 내시면서 저주하시는 분이 아니다. 적어도 반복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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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읽은 성경 구절대로 따지면 서너 가지의 죄로 인하여서 도무지 돌이킬 방법이 없다고 생각하실 때 형벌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니 서너 가지의 죄로 이르기 전에 돌이키자 하는 것 첫 번째 말씀이었어요. 지난주 말씀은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뜻을 같이 해서 동행해야 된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라고 말했죠. 오늘은 그렇게 뜻을 구하는 기도라고 하는 게 과연 뭐냐 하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성경 본문을 읽어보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그러셨어요. 죽을 것 같은 두려움, 죽을 것 같은 병, 죽을 것 같은 가난, 죽을 것 같은 고민이 있는가? 어떻게 하면 살리라? 하나님을 찾으면 살리라. 하나님을 찾으면 살리라. 성경은 사는 방법을 딱 한 가지로 규정해 놓습니다. 부지중 살인한 자는 뭐를 찾아야지 살죠? 도피성을 찾아야 삽니다. 죄로 고민하는 자는 재물을 찾고 성전을 찾아야 삽니다. 오늘 문제가 있고 죽을 것 같은 자는 하나님을 찾아야 산다라고 분명히 사는 방법을 분명히 얘기해 놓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찾으러 나온 것이고 찾는 그 일은 하나님 앞에 살기 위한 길입니다. 근데 보세요. 찾으라 하시는 것을 누구한테 말했냐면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방인들이라면 하나님을 알지도 못하고 찾지도 않으니까 말할 수 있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을 나름 찾는 사람들이거든요. 율법을 아는 사람들이고 제사를 드리고 있는 사람들이고 절기를 지키고 있는 사람들이고 안식일을 지키는 사람이고 십일조를 드리고 있는 사람이고 그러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찾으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무슨 의미인가 봤더니 그 다음에 오 절의 이유가 있더라고요. 자, 오 절을 읽습니다. 시작. 베델을 찾지 말며 길갈로 들어가지 말며 브엘세바로도 나아가지 말라 그랬어요. 베델이 뭡니까? 베델하면 생각나는 곳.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에요. 벳이라고 하는 게 집이고 엘이 하나님이니까요. 원래 베델은 뭐냐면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처음 단을 쌓은 곳이 베델입니다. 하나님께서 약속된 땅으로 보내셨을 때 전 단을 쌓고 제사한 곳이 베델이었어요. 본래 이름은 루스였죠. 그런데 하나님의 얼굴을 배웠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야곱이 돌베개 베고 자고 했던 그 자리가 바로 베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라고 알려져 있고, 하나님이 거기서 사닥다리에서 오르락내리락 감찰하시는 곳 이렇게 알려져 있고, 하나님이 주신 것에 가장 먼저 감사한 곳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아름다운 베델이 나중에 어떻게 변하느냐 하면은요, 북왕국 이스라엘이 처음에는 남왕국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다 예배를 하러 가다가 계속 예배를 하러 가다 보니까 우리가 이렇게 남북이 나눠질 이유가 뭐 있냐? 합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얘기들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여로보암이 꼭 하나님이 예루살렘 성전에만 계시냐? 하나님은 어디나 계시는 분인데, 그래서 맨 꼭대기 북쪽에 단이라는 곳하고 이스라엘 북왕국의 가운데쯤 있는 베델이라는 곳에 금송아지를 놓고 산당을 만들고 거기서 예배해도 하나님이 예배 받으신다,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이 베델이에요. 그래서 처음 출발은 아브라함의 믿음이 시작된 곳, 야곱의 믿음의 고백과 서원함과 헌신이 시작된 곳이었던 베델이 뭘로 바뀌었느냐? 금송아지가 있는 산당으로 바뀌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어디를 가서 자꾸 예배하느냐? 베델로 가서 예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얘기하느냐? 확실히 베델에 와서 예배하니까 예배 분위기가 달라. 확실히 여기 와서 기도하니까 기도가 상달이 쭉쭉 되는 것 같아. 확실히 베델에 와서 하니까 뭔가 영빨을 받는 것 같아. 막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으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들은 지금 뭘 찾냐면 하나님을 찾는다고 하면서 베델을 찾고 베델에 있는 금송아지를 찾는 거예요. 그리고 베델에 있는 과거의 기록을 찾고 과거의 경험을 찾고 베델에 있는 영적 분위기를 찾는 거예요. 그러면 그 안에 있으면 자기들이 굉장히 하나님과 가까운 것처럼 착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뭐라 그러십니까? 길갈로 들어가지 말라 그랬어요. 길갈은 뭐냐면요, 여호수아가 요단강을 건넜죠. 그리고 나서 여리고성을 앞에 두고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뭐냐면 할례입니다. 요단강을 건너와서 여리고성 앞에 전쟁을 앞두고 할례하고 다 누워있었던 자리가 길갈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전투력 제로인 상황에서도 여리고 사람들이 하나님이 그들의 마음을 꽉 묶어주셔서 전쟁하지 않고 두려워 떨게 하시고, 그동안 애굽에서부터 종살이했던 수치, 그동안 광야길이라서 할례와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지 못했던 수치를 다 해결하고 완전히 새롭게 태어나서 하나님께서 주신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첫 걸음으로 뗐던 것이 길갈이에요. 거기에 성막이 있었던 자리고 거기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았던 자리이죠. 그러니 그 길갈이 얼마나 사람들이 볼 때는 위대한 장소였겠어요. 또 거기는요, 사무엘이 사사로 등장을 해서 첫 번째 선지자로 등장을 해서 베델과 길갈과 우리가 잘 아는 미스바라는 곳을 세 곳을 돌아다니면서 계속 부흥 집회를 했던 곳이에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의 삼 대 부흥성회 장소가 어디냐면 베델, 길갈, 미스바예요.
그러니 길갈은 회복하려면, 회개하려면 가는 곳이 길갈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죄가 생각나면 길갈로 가는 거예요. 길갈 가서 예배하고 오면 회개가 된 것 같아. 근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길갈에는 왔는데 누구 앞에는 안 왔냐? 하나님 앞에는 안 온 거예요. 와가지고 영적 의식은 행하고, 와, 과거에 그 영광스러운 길갈이다, 이건 하는데 하나님 앞에는 안 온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있죠. 브엘세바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브엘세바는 뭐냐면은요, 이스라엘의 최남단이에요. 아까 단은 제일 북쪽이라 그랬죠. 그래서 역사서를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거나 저주하실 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이런 얘기들을 계속 쓰세요. 우리로 따지면 땅끝 마을 해남쯤 돼요. 그런데 그 브엘세바가 뭐 한 곳이냐? 아브라함이 마누라 팔아먹고 아비멜렉하고 이렇게 거래하죠. 그래가지고 우물 주고받고 이렇게 했던 데가 브엘세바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확실히 아브라함의 것이라고 복 주신 자리, 뭐 이런 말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연초가 일월 일일이 되면 뭐 합니까? 정동진에 해보러 가죠. 하나님께서 끝에 주신 우리 복의 끝이 어디냐? 브엘세바까지 가는 거예요. 거기 가서 보고, 아, 우리는 복받은 민족이야. 역시 브엘세바 오니까 하나님의 복이 확확 느껴지는 걸 이러면서 막 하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 뭐라 그러시느냐? 베델 가지 말고, 길갈 가지 말고, 브엘세바 가지 마, 이 얘기예요. 잘못됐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처음은 그게 잘못이 아니었는데 거길 하나님을 찾아간다고 가더니 이것들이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은 없고 거기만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나님 만난다고 성전을 가더니 나중엔 하나님은 없고 성전만 있는 거예요. 하나님 만난다고 교회 가더니 나중에 하나님은 없고 교회만 있는 거예요. 목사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난다 그러더니 나중에 하나님은 없고 목사만 남은 거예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다 그러더니 어느 틈엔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은 없고 과거의 내 믿음의 경험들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놓고 자기들은 영감이 있다. 거기서 예배하니까 뭔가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웃으신다는 거예요. 이 말은 교회 꼭 올 필요 없습니다. 집에서 다 기도합시다. 뭐 이런 얘기 아니에요. 교회 오는 거 좋고 집에서 기도하는 것도 다 좋아요. 그런데 교회라고 특별한 곳이 아니라는 얘기예요. 무슨 부흥 집회 때 돼야 꼭 은혜 받아야 되는 거 아니란 얘기예요. 근데 우리는 꼭 그렇게 착각하거든요. 일주일 살다가 회개할 거리가 생각났습니다. 회개 언제 할까요? 생각나는 그 순간에 해야죠. 근데 이 사람들이 길갈 갈 때까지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답답하신 거예요.
어디나 계신 하나님도 맞고 성전에 계신 하나님도 맞는데 성전에서만 만나는 하나님이 아니라 어디나 계신 하나님 앞에 해야 되는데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하는 게 머릿속에 있질 않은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저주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으로 동행한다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어떤 상황, 어떤 형편을 의지하지 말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져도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그래서 예수가 말씀하시잖아. 이 성전을 헐어라. 나 만나면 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성전은 하나님을 만나는 좋은 도구였어요. 그렇죠? 그런데 예수가 오신 다음에 예수가 직접 눈앞에 있는데도 뭐만 바라보고 있냐면 성전만 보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도왔던 성전이 이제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에 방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어제까지 유익했던 것이라도 하나님 앞에 가는 길에 방해가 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치워야죠. 목사가 어제까지는 나를 돕는 일이었는데 그 목사가 하나님을 내가 만나는 일에 방해가 되면 목사를 치워야죠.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걸 못하는 거예요. 그냥 습관에 매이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성경에 뭐라고 얘기하느냐. 자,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함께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역대하 십육 장 구 절 함께 읽죠. 시작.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다 그랬어요. 이건 이제 이스라엘 왕이 잘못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왕의 잘못 빼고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하나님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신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빈 곳이 없이 쳐다보고 계시다 이 말이에요. 베델, 길갈, 그 다음에 브엘세바만 쳐다보시는 분이 아니라 빈 곳이 없이 쳐다보시는 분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빈 곳이 없이 모든 것을 쳐다보시는 하나님이 뭐만 발견하고 찾으시느냐? 전심으로 자기를 향하는 자들을 찾으세요.
빈 곳이 없이 쳐다보신 하나님이 야, 저 건물 멋지네. 야, 헌신 많이 했네. 야, 저놈 잘생겼네. 이런 거에 하나도 관심 없으세요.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만 관심이 있으세요. 이 전심이라는 얘기가 뭐냐면요, 앞이 가리워지지 않은 이런 말이에요. 베일이 없는 이런 말이에요. 뭐로 인해서 시각이 가려지지 않은 이런 말이에요. 내 욕심이 됐던 감정이 됐던 속상함이 됐던 아니면 내 문제가 됐던 뭐가 됐던 간에 하나님과 나 사이에 가리운 것이 없는 자를 찾으시는 거예요. 우리가 왜 기도할 때 회개합니까? 그 가리운 것을 없게 하기 위해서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할 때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이 옳다 하시는 부분을 찾아야 되는데, 지난 수요일 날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옳다심을 찾는 게 아니라 어떤 걸 찾아요? 내가 좋은 걸 찾아요. 어린아이 때에는 응답하실 수 있으나 하나님의 관심은 거기에 있지 않으시다. 이런 얘기를 저만 하고 과거에는 안 했냐? 했어요. 자, 십 절을 보겠습니다. 아모스 오 장 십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제가 한 얘기가 아니라 수세기 전부터 성문 앞에서 무지하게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된다라고 떠들었어요. 근데 사람들이 어떻게 듣느냐? 듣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신앙생활해서 여기까지 잘 왔어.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베델 가 있다고 잘했다 하신 적 없고요. 길갈 찾아갔다고 잘했다 하신 적 없어요. 그런 의미에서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내가 선지자 노릇도 하고 귀신도 쫓고 능력도 행하고 병도 고치고 선지자 노릇도 하고 별거 별거 다 했다고 해도 난 널 모르겠다 하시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거기도 나와 있죠. 그들이 자기 좋은 것은 구할 줄 알면서 가난한 자들 억압하고 잘못된 세를 득탈하고 가난한 자들을 멸시하고 자기 배를 올리고 그러면서 아주 다듬은 돌로 멋지게 집을 짓고 자기 집도 짓고 성전도 짓고 막 짓는 거예요. 포도원도 멋지게 해놓고. 그런데 하나님의 관심은 없어요. 스스로 얘기하죠. 역시 베델에 가서 기도하고 왔더니 우리 포도 잘 된 것 봐. 저봐, 길갈 가서 회개하고 왔더니 우리 성전 번쩍이는 것 좀 봐. 그렇게 착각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다 뺏어버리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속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에 부담스럽게 회개하라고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정직한 말과 경고를 계속 내세울 때 기뻐하고 감사하라고 말씀하세요. 왜? 자, 맨 마지막 십삼 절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 이게 무슨 말인가요? 그렇게 경고하시다가 어느 순간에 니들 귀에 듣기 싫어하는 말이 순식간에 사라지는 날이 있을 거야. 니들은 역시 내가 이겼어 이렇게 말할지 모르겠지만 그때는 이미 악한 때라 내가 포기한 때야. 이런 말. 여러분들 심령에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충격적으로 다가오고 부딪힐 때, 아, 내가 내 삶과 내 방향을 바꿔야 되겠다라고 느껴질 때 여러분들은 아직 기회가 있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아직 찾으시는 사람이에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다 되고 여러분들의 마음에 걸리는 게 하나도 없고 너무너무 좋아요. 내가 생각되는 대로 다 돼요. 그렇다면 여러분들 심각하게 생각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상태인가? 오늘 성경은 하나님을 찾고 찾자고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지만 과거의 경험 의지하지 마세요. 과거에 그랬으니 지금도 그렇게 하면 될 거라고도 착각하지도 마세요. 하나님과 여러분들 사이에 뭔가 가리워진 것들이 있다면 반드시 해결하셔야 돼요. 그렇지 않고 뭔가 모양만 갖춘 거, 금송아지 세워놓은 베델, 우상이 득세하는 길갈, 복은 받은 것 같은데 사실은 아무것도 아닌 브엘세바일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정말 그 의미대로 제대로 찾고 구하는 신령한 사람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찾는 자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것을 믿고 오늘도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고 부르짖은 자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두루 천지를 감찰하사 하나님을 전심으로 찾는 자들을 찾으시고 능력을 베푸신다 약속하여 주셨사오니 우리 눈앞에 하나님을 가리우고 있는 무엇이든 다 치워놓고 하나님과 대하며 가까이하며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신령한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한 분명한 믿음이 우리의 후손들에게도 유산되도록 축복할 수 있는 능력과 기도의 힘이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하시고 우리와 함께 역사하시는 분명한 증거가 하나님을 찾고 찾고 찾으며 돌아간 모든 주 예수의 사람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 기도 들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한 박수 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